안녕하세요, 베로녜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목적으로 특별한 장소를 사전 답사해 볼 예정입니다. 어떤 장소냐면요. 특별한 목적지는 바로 경기도 안성 고삼면에 위치한 고삼호수입니다. 바로 이 기사 그리고 이 사진 하나가 제 마음을 홀리게 하였습니다. 저 멀리 동해바다까지 가지 않아도 일출을 볼 수 있는 장소라고 하여 다음에 일출을 보러 다시 오고자 사전 답사를 가보려고 합니다. 향림마을회관을 기억하겠습니다. 거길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저와 특별한 라이딩을 함께 해주실 분은 바로 10월 9일 오전 10시 용인대 앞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무도 오지 않을 것 같은 확신이 듭니다. 솔로 라이딩 확정입니다. 오늘도 용인 기흥호수에서 출발했는데 초반 경로가 지난 영상의 용인 메디오폰드와 동일하여 따로 촬영은 안 했습니다. 영진고개와 용인대 업힐을 지나는 부분은 지난 영상을 잠시 보고 오시죠. 네, 보고 오시죠. 네, 생략하겠습니다. 여기는 용인 이원로 길입니다. 보개원삼로를 만날 때까지 이 길을 따라 나아가 보기로 합니다. 여기는 이제 용인 보개원삼로 길을 만나서 진행 중입니다. 사실 오늘 코스는 어느 동호회 카페에서 GPX를 다운로드 받았고 처음으로 가보는 길인데요. 이원로 길을 따라가는 코스가 썩 마음에 들지 않았고 어쩌면 문제가 있어 보이기까지 해서 길게 보여드리지 않았습니다. 이원로 길 도중에 만나는 문수산 터널이 문제였는데요. 따로 분리된 길이 없고 갓길도 넓지 않아 위험해 보입니다. 스트라바 세그먼트도 있고 많이들 가시는 것처럼 보이기는 한데 우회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도대체가 궁금해서 미치겠습니다. 제가 본디 길찾기 약자이나 시키는 건 잘해서 GPX는 맞게 따라간 것 같은데 그게 가는 길 맞나요? 아니면 예전에는 갔던 길이나 혹시 요즘에는 안 가는 길인가요? 아니면 최근에 뭐가 바뀐 건가요? 솔라한 것이 잘못일까요? 도대체 누가 말 좀 해주십시오. 보개원삼로 길을 따라 고삼호수로 이정표를 만날 때까지 나아가 봅니다. 보개원삼로 길은 대체로 평야하고 라이딩하기 좋습니다만 그러므로 또한 상당히 고독함을 떨칠 수가 없는 것은 솔로 라이딩이 양날의 검 같은 것이기 때문이겠지요. 고독함이 좋아졌다가도 금세 싫어지기도 하니까요.
드디어 마침내 고삼호수로입니다. 고삼호수로는 아주 한적한 시골도로 느낌이어서 정말 마음에 듭니다. 이제야 마음이 좀 놓입니다. 마치 어렸을 적 처음으로 혼자서 시골 할머니 댁을 찾아갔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무작정 집을 나섰지만 버스를 잘 탈 수 있을까 걱정이 들었고, 버스를 잘 탔지만 잘 내릴 수 있을까 걱정이 들었고, 그렇게 버스를 두세 번 갈아타고 나서야 엄마 손잡고 왔었던 익숙한 그 길이 보였을 때 느꼈던 안도감 같은 것입니다. 혹시 공감하는 분 계실까요? 금터, 낚시 뭐 이런 게 보이면 곧이어 좌측 마을길로 진입합니다. 자, 이제 향림마을회관을 찾습니다. 찾았습니다. 향림마을회관. 과연 여기가 그 장소일까요? 그런데 여기는 기사에 나왔던 사진과 조금 다르게 보입니다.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어? 여기 맞죠? 여기 낚시터로도 유명한가 봅니다. 낚시터 명당자리는 제가 잘 아는데요. 이전 올린 영상 용인 메디오 폰도 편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낚시 채널이냐고 물어보신 분이 있을 정도이니 확실합니다. 저기 전망대도 있습니다. 전망대가 있는 걸 보니 확실히 맞는 것 같습니다. 와, 그 기분 아시나요? 내가 원하던 사진 속 그 장소를 찾았을 때 벅차오르는 감정 말이죠. 사실 제 마음속에 진짜 품고 있는 더 멋진 그림은 따로 있습니다. 떠오르는 해를 향하여 자전거를 타는 상상해 보신 적 있으세요? 멋지지 않나요? 물론 이상과 현실은 다를 수 있지만은 이상과 다른 현실을 마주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나름대로 낭만이 있습니다. 이런 그림 속에 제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장소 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우리나라에 그런 장소가 있는지. 이런 장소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제가 간절히 찾고 있으니 제발 알려주십시오. 그 그림과는 다르지만 고삼호수의 해돋이 풍경도 멋질 것 같습니다. 다음에 꼭 다시 자전거 타고 와서 일출 보며 컵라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궁금하시면 구독. 감사합니다.